이제 호치민 공항 도착했고 십육만 오천 원짜리 비행기표여서 너무 싸가지고 공항에서 노숙하려고 합니다. 호치민 공항에서 일단 노숙하고 내일 자카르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방송 나온대 지금.
Chuyến bay bảy năm hai đi Manila của Cebu Pacific Air sẽ thay đổi cửa Boarding gate.
이거 뭐 새벽에 출발하는 비행기 그 말하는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 이 보면은 옷이 지금 지금 한가득이거든요.
Pacific Air flight seven Manila.
인천에서 날씨 영하 일 도 막 이렇더만 엄청 챙겨왔는데 옷을.
Change to gate fifteen.
아, 근데 여기는 더워요 지금. 확실히 호치민 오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옷은 벗었고, 시간이 보면은 지금, 지금 한국 시간 네 시 일 분인데 지금 여기 호치민 시간으로는 두 시 일 분이죠. 두 시 일 분. 지금 비행기가 아홉 시 반 비행기였는데 원래 호치민에서 자카르타 가는 게 그만 확인해 보니까 열 시 십 분으로 미뤄졌더라고요. 비엣젯 항공인데 이제 비엣젯 항공은 처음 타봅니다. 오늘 처음 타봤는데 굉장히 신기한 경험이었고, 제가 오늘 맨 처음으로 들어가가지고 비행기를 딱 들어갔는데 와, 이런 광경도 처음 봤어요. 비행기 딱 들어가는데 표도 확인 안 하고 막 손님이 와도 막 씨, 아는 척도 안 하고 그 뭐고 맞나 하고 들어갔더만은 안에 그 승무원들 쫙 앉아 밥을 먹고 있는 게야. 그리고 딱 내가 들어가니까, 내가 일바로 딱 들어가니까 다닥 일나더만 갑자기 야, 야, 손님 들어왔다 막 이렇게 지그들끼리 얘기를 하더라고. 웃겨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쨌든 막 사람 냄새가 물씬 나는 그런 항공, 항공이더라고요. 그래도 막 랜딩할 때고 착륙할 때는 막 스무스하게 잘 왔습니다. 가격도 너무 싸고 좋으니까 한번 환승은 해야 되지만 그 뭐 경유 시간대에 호치민 항공에서 여기서 노숙하면 되니까요. 노숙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저도 노숙하고 있고. 자고 내일 비행기 탈 때 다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유심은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일단 휴대폰도 안 되고 와이파이 쓰면서 그래 생활할게요. 생각난 김에 말씀드릴게요. 노숙의 장점, 일단 돈이 안 들어요. 그냥 이 자리에서 자면 되니까. 근데 단점, 단점은 주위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귀마개, 귀마개를 꼭 챙기시거나 그 earplug 그런 거 꼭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경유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도 뭐 이 노숙은 처음 해보거든요. 제가 뭐 노숙 전문 그런 사람도 아닌데 잘만은 했다는 거. 열 몇 시간이 보네. 어제, 어제 밤 아홉 시 십오 분 비행기였으니까 거의 지금 두 시 다 돼가지고 이 현지 시간으로. 여기는 베트남 그 호치민보다 훨씬 더운데요. 여기 버스 타는데 물어봐야겠네요. 그 무슨 버스가 있더라고. 택시 말고. 그 버스가 뭐더라 이름이? 그래 좀 알아보고 가자. 와, 그리고 이 옷 이거 털옷 이거 보이십니까? 털옷. 인천 그래도 보는데 이거 삼십 도 넘는 것 같은 바지 한번 보세요. 지금 내 반, 반팔이. 인포메이션 인포메이션 한번 가볼게요. 담비 버스. 버스 이름이 담, 담, 아, 담비가 아니라 담리, 담리 버스. 손담비도 아니고 담비 버스 이카네.
Excuse me, uh, where can I take the Damri bus?
Sorry?
Damri bus? Here? Thank you so muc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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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nk you. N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이 뭐 많네. 택시, 택시, 택시 이름인 것 같은데. 블루버드. 택시 이름. 블루버드. Oh, thank you, thank you. 블루버드, thank you. What?
Taxi?
택시?
Yeah.
How much?
Where do you go?
택시 가격 한번 물어볼게요. 물어보고 버스 탈지 안 탈지.
Zero nine.
Yeah, yeah, nine.
This?
와, 삼십육만 팔천 루피아네. 아, 일단 일단 오케이, 오케이. I will I will come ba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와, 근데 좀 비싸게 비싸네. 셀프 서비스라는데. 셀프 서비스 좀 빡센데.
Yes. Yes.
음.
Oh, you buy bus or taxi?
버스, 버스.
One person?
One person. 팔만 루피아라는데요. 지금 뭐 아저씨가 불러섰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표가 다 찌그러져 버렸어요. Let me see. Yeah.
Halo bos. Blok M udah jalan, Blok M Pak Yudi ya. Halo, halo ya, Waalaikumsalam.
아저씨 뭐 좀
Nah,
보시다가 말아봤어.
Blok M, mm, next, next bus, oke.
Yeah. Next, next bus.
Next, next bus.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ya.
유에프오도 있는데 일본 거 아이가? 직방 적어놨네. 어디 가도 불닭볶음면은 웃겨 죽겠다. 신라면하고. 이게 이제 인도네시아 저건 같네. Sedap. 그죠?
Excuse me.
어, sorry.
The liter
아, 여기 더 싼 거 있네요. Terima kasih.
thousand.
Seven thousand. 어?
Korea dingin.
Dingin so berat banget. 투, tuna도 있고 beef, 치킨 많이 있어요. 바나나. 한번 먹어볼게요. Excuse me.
Ya, silakan.
One beef? Beef.
Beef one.
Yeah. 음, 뭐 빵이 왜 두껍노? 고속버스 터미널에 파는 그런 맛입니다. 벌레가 뭐고? 벌레 카니까 생각하는데 호치민 공항 그래도 국제공항인데도 국제공항에 바퀴벌레가 있더라니까요. 바퀴벌레가 쓱 지나가댕겨 땅바닥에. 확실히 더운 나라 왔구나 싶었어요, 제가 진짜. 이제 버스 탑니다. 맡길게요 그냥. 아저씨가 표를 걸어 가시는데.
Maaf Pak, Bapak salah naik ini.
Next next station?
Tujuannya kemana?
Near this.
Bukan, Cinere berarti. Cinere. Turun aja Depok.
Terminal? Depok?
Iya.
Thank you so much, sir. Terima kasih. 아, 당황했어. 이거 줄까?
와이파이도 안 잡히니까. Hello. 애들 너무 귀엽다. 여섯 살이라는데요. 흥민인 거 보소. 봐, 차 사이에 저 뻥튀기 파는 거 봐라. 지기네. 나름의 질서가 있는 것 같은데, 무질서 속에서. 그죠?
Ini kan Cimanggis kan Serpong. Ini Cimanggis.
어, 이거 뭐야? 주유소인 것 같은데? 이게 주유소인 것 같은데요? 주유소. <laughs> 버스 타고 가는데 주유소 들리는 건 처음 본 것 같은데. 나는 여기 역인 줄 알았는데 주유, 주유소에 주유하러 왔습니다. 신기한 경험 많이 하는데. 와, 인자가입니다. 인자가.
Where you from? Korea?
코리아, 코리아.
Which which part of Korea?
어, Selatan, Selatan.
Selatan. Uh, I I I was sail before. We went to Ulsan, to Ulsan, Ulsan.
부산? 울산? 아, 포항.
Yeah. To Pohang. Yeah, Yosu. Yeah, yeah.
와, I'm from 부산.
Busan. Ah, okay, okay.
Near, near 울산.
Yeah, yeah, near Ulsan.
Yeah, yeah, yeah.
Yeah, yeah, I know. That's the I think the the second largest city in in Korea.
Yeah, right. Yes, right, right, right.
Mm. I also before when when my time I'm sailing, my captain, chief engineer is Korean. So very very old Korean, very old old man.
How long did you in Korea before? In Ulsan, Pohang?
No, no, no. I I I just stay. Let's say three out three days, four days.
Three days, four days.
Help you to ordering the uh like let's say in Korea like Uber.
Yeah. Uber, yeah.
Yeah, here is Grab. In one hour.
One hour? Ah, then sir, I don't need ta- taxi because it is very expensive for me.
Uh-uh.
So
No, it's okay. It's okay. You can. I I have my account.
yeah, yeah. Ah, but no, no, it's okay, it's okay, sir.
Yeah. No, I already order. No worries.
Uh, but it, it will be it, it will be very expensive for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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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orries. No worries. No worries. No worries. No worries.
But I'm very sorry for you, sir.
No, no worries. No worries.
Can I can I get your number?
Oh, sure, sure. You can have my number.
아, 이분 번호 제가 좀 받아가야겠습니다.
<laughs> Uh, Victor, my name.
Yeah. Okay. Thank. Okay, Victor.
Yeah, that's all I can help for you.
Thank you, Victor. Thank you so much, sir. 이런 일이 세상에.
You have your bag?
아, yeah. This one? Oh.
Pak, ya. Pak, yang naik kawan saya nih, orang Korea, dia nggak bisa bahasa Indonesia. Sedikit-sedikit bahasa Indonesia.
Contact you.
I also can traffic you. No need you, no need to pay.
Thank you.
Ya.
Thank you so much, sir.
Speaking English nggak?
Boleh dia bisa bahasa Inggris.
Speaking English?
English.
한국말 go?
한국말, yeah. Oh, yeah.
Oke deh. Years South Korea.
Three years?
Yeah.
Work, work in Korea?
Working.
Wow.
한국.
하, 한국 where?
Yeah, uh, Incheon.
인천.
Sorry, sorry, not Incheon. Uh, Ansong.
안성. 오.
Yeah.
뭐 이런 인연이 이분 또 안성에서 일한 기사님이시네요. 금방 저 안성에서
Yeah. 혼자 이천, 이천이 년 until 이천삼 년.
저 빅터 씨가 불러주신 <laughs> 택시 기사님이 대한민국 안성에서 이천이 년, 이천삼 년에 일을 하셨다네요.
Uh, amazing.
이런 또 인연이 다 있습니까? 희한하네요, 진짜.
네.
와.
But 지금 어, 한국말 어, 조금 알았어요.
한국 아, 이천이 년이면 이십 년 전이니까.
Yeah. 이천 원 and five hundred, right? 이천오백.
이천오백, 이천오백.
이천오백. Even has been for a long time.
야.
I'm still remember like uh, number, like uh, money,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아. 하나, 둘, 셋.
I'm still remember.
일, 이, 삼, 사. 야. 그럼 내일은 자카르타 가서 얼마나 그 수도가 가라앉으면, 자카르타가 가라앉고 있으면 이렇게 누산타라라는 곳으로 침수 상황이 심각한지 그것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얼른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치민 공항에서부터 자카르타까지 숙소까지만 오는데도 오늘 하루가 다 끝나버리네요. 어쨌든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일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